예.
근데 위에 지붕은 이거 돌이네요.
요건 자연석 돌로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이야,
아주 진짜 독특한 집이죠. 독특하죠.
지붕 진짜 사이즈가 딱 희한합니다.
음. 예, 옛날 모형 그, 그 옛날 우리 시골 초가집 그 형태 그대로.
와, 위에 굴뚝에 연기 진짜 올라오네요.
예, 올라오죠. 아니, 이게 포석정입니다.
예.
포석정.
포석정요?
예, 여기서 이제 막걸리도 한 잔씩 하고, 차도 한 잔씩 하고, 이, 이, 야, 이제 커, 커피를 싣고, 이렇게 이제 이 도는 배가 또 있어요.
예. 아, 이 꽃도 있고, 예. 예.
예,
아, 이게 뺑뺑 돌아다니네요.
예, 예, 돌아다니죠. 쪼가 있으면 저쪽에서 올 거예요. 저기서.
그래요.
예. 배가, 그 커피를 싣고 오죠.
오, 진짜 물 따라가 오네요.
예, 예, 예. 자, 한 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예.